어, 꿀잠 자러 왔구나. 반가워. 혼자 있기 심심하면 나한테 와. 알겠지? 아, 마그마처럼 놀자. 잠깐, 저, 저 아니에요. 다시 다시. 컴백, 컴백.
빨리 넘겨주세요.
어, 나는 문빈.
감사합니다.
어, 마그마같이 뜨거운데 어, 너무 아쉽다. 몸으로 표현하자면
<laughs> 화로야, 화로.
와, 좋아!
아쉽다.
좋아, 좋아.
좋았어.
우와.
지금까지 함께해준 우리 로아에게 저희가 한번 어, 이렇게 얼굴을 보고 인사를 저부터 전하자면,
네네.
네.
저희가 이천 일 동안 참 어, 많은 일들이 있었죠. 많은 일들이 있었고 어, 좋은 일도 있었고 기쁜 일도 있었고 이러이러하게 다 담겨 있었는데, 사실 이런 어, 보상을 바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온 건 아니지만 이렇게 상을 받고 또 상을 받음으로써 인정하고 또 같이 좋아하니까 어, 오늘이 좀 더 특별하게 기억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음. 네. 네.
어, 같이 이렇게 발자국 맞춰서 걸어온 우리 로아 너무 고맙고 앞으로 더, 더 우리 행복해 봅시다.
음.
단독 시안 큐 앤 에이 타임! 네, 각자에게 도착한 질문이 이제 화면에 뜨면 소개도 해주고 대답도 해주면 됩니다.
네네.
자, 과연 누구부터 질문이 뜰지 확인해 보죠.
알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이번 활동은 어땠어? 어떤 시간이었는지 한 줄 일기를
음,
어, 한 줄 일기.
써본다면.
네잎클로버를 발견했어.
<laughs> 넘어가, 넘어가.
행운이 온 거지.
어, 알았어, 알았어. 잘했다. <laughs> 잘했대.
이게 뭐라고 점점점. 근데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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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오. 네.
나는
<laughs> 아, 왜 삑사리 나요?
나는 나는
<laughs> 좋았어요.
안 좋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너 거짓말 쳐.
진진이 형 바로. 진진이 형 가.
나이스.
진진이 형 가.
라, 여기 대장님 계시잖아요.
대장님, 대장님 말 들어야지.
대장님은 집중해야 된다고요.
어, 비나, 애프터 미드나잇을 텀이라고 줄여보는 거 너무 귀여워. 이거 말고도 요즘 아스트로 사이에서 유행하는 게 또 있어? 또 또 또 더 더 더 알려줘 라고 합니다.
터미?
우리 사이에서 유명하는 거
요즘 유행하는 거 뭐가 있죠?
뭐 올렸어요 최근에?
최근에 그 그거 어제 그 뽀뽀
은우 형.
오늘 뽀뽀.
괴물 좀 핫해요.
그래요?
예.
아, 그래?
야, 핫해요?
어, 아까 막 좀 높게 있었어요.
어, 자, 핫하면은 재연을 해볼까요?
순이가?
좋지. 야.
제가 차돌된지를 그래도 좀 전파한 것 같아.
자유된장.
지금 안 먹잖아.
어.
지금 안 먹지. 전에 먹었었다고.
근데 뭐 한 잠깐 유행하긴 했지.
왜 잠깐 유행, 잠깐
아침마다 먹었으니까. 어,
그게 난
유행하긴 했어.
인정, 인정.
너무 좋아.
어, 어필하는 건가?
비뉴 형의 팔뚝에 반했습니다.
<laughs>
여기가 얼굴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
아, 근데 진짜 크더라.
총 얼굴이 세 개인 거야 그러면.
어.
네 개지.
왜요?
세 개네.
<laughs> 아, 짜증나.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방송하겠다는 거 알겠다.
지금 이거 굉장히 부끄러울 때 나오는 <laughs>
뭐야 오늘?
문우 형한테 반했던 순간.
아, 진짜 부끄러운 거야. 이거 진짜 부끄러운 거야. 이거 진짜 부끄러운 거야. 아,
야, 좋았어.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파티를 열어보겠습니다. Preview 파티!
우리 파리.
네, 로아도 그렇고 또 우리 멤버들도 그렇고 지금 가장 이제 함께하고 싶은 게 콘서트잖아요.
Let's go, let's go.
그쵸.
아무래도 이제 같은 자리에 모여서 어, 또 무대를 함께 공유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또 디너쇼까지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맞죠. 음.
음.
그쵸, 그쵸.
네, 숨바꼭질을 하기로 했잖아요.
와우.
언젠가 만날 그날을 기대를 하면서 어, 미리 콘서트를 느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
우! 재밌다!
오케이, 준비 완료.
재밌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스트로 Switch On 온라인 콘서트 시작합니다.
예.
자, 첫 번째 곡은 그게 괜찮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After Midnight. 그래, 열두 시 이후엔 내 구역이야.
어?
어, 맞아.
괜찮다. 마존 갑시다.
마성 가겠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마존.
아, 좀.
발라드 한번 나와야죠.
노을그림 가야죠.
어, 노래
노을그린 갈까?
한번 좀 꺾어줘야 돼요. 그 다음 곡은 저는 발자국 좋을 것 같은데.
아, 발자국 좋아요.
어때요? 괜찮아요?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
네, 발자국 좋아요.
좋습니다.
아, Waterfall.
아, 뭐라 그러면 엔딩이죠.
저 Waterfall 엔딩.
엔딩이지.
이게 뭘 모르네, 이 사람이.
<laughs> 이 사람이야. <laughs> 한순간에.
다시 한번 되짚어 보는 거죠.
그치.
우리가 되, 되돌아온 길을.
그치.
그래서 저는 엔딩곡으로 생각했어.
아니죠. After Midnight에 안 들어가 있죠.
됐어, 이제.
<laughs> 삐지지 마요.
삐지지 마요.
지금 붉어졌네.
정답은 없어요.
붉어지면 안 돼요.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어, 좀 댓글 읽어보면 나는 발자국 부를 때 객석도 불 켜줬으면 좋겠어.
자, 다음 곡.
우리 떼창하는 것도 봐줬으면 좋겠어.
어.
어.
이건 솔직히 떼창하기 진짜 좋은 곡이에요.
아, 그쵸.
진짜 너무 좋아요.
예, 특히 그런 그런 코러스 부분들.
음.
네, 다 다음 곡, 다음 곡.
그 부분, 아, 예, 거기.
다음 곡은 이제 Don't Worry죠.
Don't worry.
전 Don't Worry 좋습니다.
아.
이건 이제 안무를 해야 돼.
아, 돈머리로 딱.
네.
네.
작곡가님도 춤추시면서 막 이렇게 direct 봐주셨어요.
뭐 그렇게요?
네.
아, 맞아, 맞아.
그랬어요, 형님.
같이, 예, 같이 그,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비나, 이거 봐봐. I got you, bad boy. Bad boy. 근데 입이 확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 감, 어.
예. 어, 이제 있잖아, 형 이거 알지? 어, 그래, 어, 그래.
<laughs> 어, 그러네.
야, 야, 방금 똑같았어.
어, 내가 너무 오버했네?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저는 그 관객, 관객 제일 뒤에 있잖아요.
네.
거기서 물이 이렇게 싹 나오는 거.
그 정도, 야, 그 정도면 홍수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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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보면 안 돼. 야, 위에서 큰일 나.
<laughs> 다 같이,
야, 왜 제일.
아, 파도풀이야.
다 같이.
야, 그러면 이거는 거기서 찍자.
우와. 어.
Waterfall에서 찍자. 어,
어.
어, water, waterfall이 아니고 water pool이 됐구나.
수영장에서. 어.
어, 좋다.
아니.
수영장 풀이구나.
아, 웃겨.
뒤에서 물 나오는.
뒤에서 물 한 명씩 이렇게 떠,
어,
야, 야, 아로하 놀래.
이렇게 같이 나오는.
왜, 홍수야, 홍수.
아, 수영복 다 같이 준비하라 그러고.
아.
콘서트장이 그냥 그냥 거기 어디 캐리비안 베이에서 해야 될 것 같네.
어, 그런데, 그런데.
그러면 약간 좀 이거 편곡을 해야겠다.
네, 그리고 저기
왜, 왜, 왜?
신나게, 신나게 해야
저기 천,
아,
되니까.
천장이 갑자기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물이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아, 그 해골물처럼?
어, 그 <laughs> 뭔지 알죠?
어.
My just like a power.
Just like a
아니, 난 사실 그런 무대 해보고 싶긴 했어.
어,
아, 그래?
여름에, 여름에.
해보고 싶어?
어, 여름에.
물총으로 이렇게.
어, 물, 어, 그런 거, 물총호 이런 거.
재밌긴 한데 한곡하고 끝날 것 같아.
아, 앵콜이 또 있네요.
아, 또 이러면
아, 아 진짜 콘서트 분위기네.
아, 야, 진짜 이게
오늘의 마지막 무대는 외친다입니다.
이거 무한루프다, 무한루프.
아, 나온다, 나온다.
같은 결의 애들 노래 있잖아요. 뭐 외친다, One in a Million 이런 곡들이 참 좋습니다.
음, 맞아요.
티엠아이 퀴즈 파티.
오늘 비니가 틈틈이한 운동은? 정답은 아직 안 함. 아, 이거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 상품권이 있는데,
아, 이런.
어.
오!
내가 했네.
치킨이 걸렸어요. 아,
진짜 좋아하네.
왜 좋은 거예요? 아니면 아,
좋은 거죠?
좋은 거네.
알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자, 치킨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디 치킨이죠?
알아서 드시고요.
누구나 홀딱 반한다기요.
아, 홀딱 맛있죠. 자, 다음, 다음 선수
다음
다음 누구 할까요?
입장하세요.
나 그 좋아해.
진진은 오늘 대기실에서 뭘 했을까요?
아,
문빈, 혹시 몰라서 수상소감을 준비했다.
자, 정답!
야호! 삼만 원 문상!
와, 와, 좋겠다.
아니, 아니 이거는 내가 맞춘 거지.
야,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은우가 잘했다.
아니 솔직히 내가 맞춘 거지 이거는.
근데 뭐 형!
정확하게 맞춰야 된대요. 벌써 오늘 오만 원 벌었네.
그럼 그거 나 주라.
라키는 오늘 어떤 포즈로 사진을 찍었을까요?
아.
나가!
야, 틀린 건 아니야.
아, 이거 이거?
틀린 건 아니지.
에이.
간단하게 생각해야 돼요. 어디 보고 있어요?
카메라 보기.
아,
아, 이거 맞다고 해줄게요. 네, 정면, 정면 바라보기.
뭔데요? 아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많이 따네요,
어때요?
예, 예.
라키씨.
에?
자, 상품은 바로바로 아, 이게 뭐야?
내가 왜 여유 있는 줄 알아? 저것도 될 거야.
사기꾼.
저것도 될
바퀴가 있는데요?
마카롱이지.
아, 마카롱!
마카롱.
타임, 타임! 도둑이야!
거야. 왜, 왜?
도둑! 저 장발장 저거.
뭐가? 왜, 왜?
내 거 어디 갔어?
내가 어떻게 알아?
내 치킨! 문상 어디 갔어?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이 도둑놈들.
대단한 형이다 진짜.
자, 엠...
뭘 찾아?
자, 제가 문제 낼게요.
저기 있잖아, 저 포켓에 뭘 찾아.
<laughs> 이왕 넣는 거 여기다가 넣어놔라.
아, 감사합니다. 여기 너무 다 제 거예요.
어? 나중에 찾으러 올 거야.
감사합니다.
산하가 오늘 가장 많이 한 말. 음.
아,
오늘 뭐 했어요? 오늘 음방 끝나고 뭐 했을까요?
음방 끝나고 스케줄 갔
아, 아 배고파.
뭐 했어요? 그 스케줄이 뭐예요?
팬사인회 했잖아.
스케줄.
아!
아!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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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했잖아.
나 아직 안 했어. <laughs> 예, 걸렸네.
내가
뭔데?
우리 이거를 다 아로하한테 기부를 하자.
아니, 이미 갔을걸요?
그래!
아니 여기 그 이름, 이름 저 닉네임.
어?
자, 한 명 고릅니다.
응.
자, 자, 자. 마카롱.
어, 내 거!
아, 이거다.
그럼 네모, 네모다, 네모.
이걸로 해야겠다. 걱정은 던져버리고.
죄송해요. 그 카메라 one shot 안 잡혔거든요.
네, 다시
다시 다시
네, 다시 한번 해주세요.
하면 돼요.
그 로봉이 내려놓고 하세요. 네.
알겠어. 이걸로 이걸로 딱 날려줄게. 아, 잠깐, 큰 공으로 해야겠다.
아, 그리고 그 걱정을 좀 크게 만들어주면 안 돼요?
아,
그 오렌지 게임 하듯이? 그치, 그치.
걱정은 던져버리고.
그치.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에이!
자, 여러분 이제 진짜 집에 가도
알겠습니다. <laughs> 땀 났는데요?
에.
여기 지금 괜찮지 않을까요? 아, 아직 좀 이르죠. 그래서 어, 찐 막으로 저희가 또 지금 마지막 파트가 남아있어요.
네네.
제가 모닥불을 피웠습니다.
오, 뭐 닥푸.
아.
몰라, 몰라.
자.
자, 잘 자요.
예!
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et's go.
바로와.
너의 summertime. 내 맘은 꿈을 던져. 어둠에 둘러싸여 끝없이 펼쳐진 숲 한가운데 길을 잃어. No no. 두 눈을 감고 불러 가장 눈부신 계절 기억 어딘가에 나를 찾아.